안녕하세요. 샘말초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펼쳐지는 꽃 색종이를 접어볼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접고 펼쳐지면은 예쁘게 꽃 모양이 완성되는 펼쳐지는 꽃 색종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준비물은요, 목공풀과 색종이 다섯 장이 필요하답니다. 자, 그럼 한번 선생님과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한 장의 종이를 이제 펼쳐놓고 삼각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삼각 접기를 해주고 또 다른 쪽으로 다시 한번 예쁘게 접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접었죠? 그 다음에 이 끝을 이 가운데까지 접어볼게요. 자, 이쪽도 마찬가지로 끝을 이 가운데까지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여러분 준비가 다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이거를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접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니까 약간 사다리꼴 모양이 됐네요. 자, 이 위에 부분에 자, 이 반절을 우리가 생각을 해서 어, 자, 이거를 이 정도, 자, 이 삼 등분을 할 건데요. 자, 이렇게 접어서 위와 아래가, 위와 아래가 서로, 어, 길이가 비슷하도록, 자, 이렇게 됐을 때 위아래 길이가, 어, 비슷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뒤집어서 자, 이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접었을 때 자, 위쪽 길이와 아래쪽 길이가 비슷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위, 아래. 자, 이렇게 됐나요? 자, 이제는 이거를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서 포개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. 음, 다른 색종이로 이거를 세 개를 똑같이 접어볼 거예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펼치면은 꽃 모양이 만들어질 것 같나요? 자, 이제 두 번째 한번 접어볼게요. 아까 제대로 못 접은 친구들은 이번에 다시 한번 잘 보세요. 자, 삼각접기를 해주고 자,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삼각 접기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펼쳐서 이 꼭지점이 가운데까지 닿도록 접어주고요. 꼭꼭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이 가운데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됐나요? 음, 자, 이제는 이거를 또 포개어서 위로 접어볼게요. 자, 이거를 이제 내릴 건데요. 아까처럼 삼 등분이 되도록 위아래가 서로 이렇게 똑같도록 위아래가 길이가 비슷하도록 접어주세요. 자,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이렇게 접었을 때 위아래가 서로 길이가 비슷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반절로 접으면 됩니다. 됐나요? 자, 이제 두 개가 완성이 됐네요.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. 자, 이제 하나 또 접어볼게요. 마찬가지로 삼각 접기를 해보고, 자, 옆, 또 한번 삼각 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꼭지점에서 가운데로 갈 수 있도록, 이 꼭지점에서 가운데로 갈 수 있도록 해주고요. 자, 이거를 포개어 봅니다. 자, 이렇게 내릴 때 위아래 길이가 서로 같도록 접어주고, 이렇게 내릴 때 위아래 길이가 서로 같도록 내려주고 반을 접습니다. 자, 이제 꽃 세 송이가 되었네요. 자, 이거를 세 개를 준비를 하면은 된 거예요. 자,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. 이제 목공풀을 이용할 건데요. 자, 이 목공풀로 이 색종이 이렇게 벌어진 부분 있잖아요. 이 벌어진 부분을 이 선에 따라서 목공풀로 이렇게 붙여주세요. 너무 두껍게 하면은 이 꽃잎이 잘 펼쳐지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목공풀로 자, 이렇게 붙일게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선에 따라서 목공풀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선에 따라서 이렇게, 이게 너무 두꺼워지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붙여보고, 그 다음에 또 한번 이 선에 따라서 자, 이렇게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요. 자, 이제 음, 이게 세 개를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볼 거예요. 자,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 옆부분, 이 옆부분, 이 부분을, 자, 이 부분을 이 부분과 서로 붙어지도록 목공풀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세 부분을 다 붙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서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풀로 붙여서, 자, 이렇게, 아, 여기구나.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. 자, 이 사이도 붙여야겠죠? 이 사이도 이렇게 수정 목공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고, 자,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붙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고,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부분, 이 부분을 목공풀로 붙여볼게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부분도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이 목공풀을 붙여야 조금 빨리 더 붙일 수가 있죠? 풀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. 이게 완벽하게 다 붙어지지가 않아서 조금 이렇게 더 꼭꼭 눌러야 이게 완전히 붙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펴질 때 이 부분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 부분 접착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벌릴 때 서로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음. 자, 어, 이 부분을 조금 더 붙여야겠네요. 자, 이번에는요, 막대를 붙일 거예요. 막대. 자, 이 부분에서 이 손잡이 있잖아요. 이 손잡이를 색종이로 한번 붙일 건데요. 자, 이 손잡이를 한번 그러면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잡이는 어떻게 접냐면요. 자, 이걸 삼각 접기를 하는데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오도록 이렇게, 자, 윗부분을 다 겹치지 않고 약간 살짝 아랫부분을 내려오도록 접고요. 뒤집어서 이거를 살짝 접어주세요. 자, 살짝 접어주고 계속 그 접은 대로 말아주세요. 이렇게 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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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만 다음에 이 끝부분을 자, 목공풀로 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붙이고 이 부분을 또 붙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. 자, 또 마찬가지로 연두색도 그렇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두색으로 이렇게 살짝 아래로 해서 자, 막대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삼각접기를 하는데 끝까지 가서 삼각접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아래쪽으로 와서 내려준 다음에 접어요. 그리고 뒤집어서 자, 이렇게 접고 그대로 계속 접어 올리면서 위로 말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자, 손잡이가 만들어집니다. 이 끝부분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목공풀로 마무리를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 자, 우리가 손잡이는 뭔가 이, 이 끝부분이 뾰족하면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 끝부분을 살짝 잘라주는 걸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끝부분을 반듯하게 잘라서 반듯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
자, 여러분 이제 이거를 한번 다시 펼쳐볼 텐데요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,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음, 이게 이렇게 벌려지는 거죠. 자, 이거를 이제 이 안에다가 끼울 거예요. 이렇게 이 끝부분 있잖아요. 이 끝부분을, 이 끝부분을 자, 손잡이로 안쪽으로 이렇게 끼울 겁니다. 자, 그래서 목공풀을 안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막대를 안쪽으로 쏙 집어넣어 주세요. 자, 그리고 꼭꼭꼭꼭 누르면 돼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안쪽에다가 이 막대를 집어넣어서 붙여볼게요. 자, 안쪽으로 쏙 집어넣으면 돼요. 음. 자, 이제 꼭꼭 눌러주고, 자, 이제 한번 펼쳐볼 때까지 약간 눌러주면 좋겠어요. 됐다. 자, 이렇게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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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펼쳐보는 건데요. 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펼쳐보면 됩니다. 이게 살짝 너무 붙어가지고 안쪽이 약간 좀 붙어있는 거는 살짝 좀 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닫고 이렇게 펼치고, 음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이나요? 자, 이렇게 폈다가 오므렸다가 또 이렇게 폈다가 활짝 꽃이 폈다가 오므렸다가. 자, 여러분 재밌었나요? 자, 이렇게 움직이는 색종이 장난감 만들기 제사 탄, 오늘은 활짝 펼쳐지는 꽃을 만들어 봤어요. 우리 다음 시간에도 또 어떤 걸 만들지 또 기대가 되죠. 음, 다음 시간에 또 움직이는 색종이 장난감으로 만나도록 해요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날게요. 안녕.